네, 팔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네, 오늘 낮 열두 시에 교회로 모이시는 거 잊지 않으시겠죠? 바로 오늘 수련회가 있습니다. 다른 교인의 허물로 힘들 때, 이런 제목으로 오늘 새벽 성서 읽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넬슨 만델라의 말이 있어요. 진정한 용기는 갈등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직면하고 해결하는 것이다. 교회도 사람 모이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당연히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갈등이 없기를 바라기보다는 갈등을 얼마나 아름답고 유연하게 해결하느냐, 이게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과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함께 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떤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인 여러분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잡아주고 자기 스스로를 살펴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여러분은 서로 남의 짐을 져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무엇이 된 것처럼 생각하면 그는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각 사람은 자기 일을 살피십시오. 그러면 자기에게는 자랑거리가 있더라도 남에게까지 자랑할 것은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각각 자기 몫의 짐을 져야 합니다. 말씀을 배우는 사람은 가르치는 사람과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자기 육체에다 심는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에다 심는 사람은 성령에게서 영생을 거둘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맙시다. 지쳐서 넘어지지 아니하면 때가 이를 때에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회가 있는 동안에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합시다. 특히 믿음의 식구들에게는 더욱 그렇게 합시다. 아멘. 갈라디아서를 읽을 때 말이죠. 어, 국어책 읽듯이 읽어서는 안 됩니다. 톤을 높이고 격앙되게 읽어야 합니다. 왜냐? 바울의 감정이 화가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 편지는 갈등이 큰 갈라디아 교회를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사실 문제가 없는 교회는 없지요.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는 갈등이었습니다. 심하게 말다툼하고 물어뜯고 잡아먹을 듯한 그런 상황이었다고 해요. 잘난 체하고 서로를 노엽게 하거나 질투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아비규환이었죠. 이런 혼란 속에서 바울은 어, 형제를 바로 잡으라고 권면합니다. 갈등하고 있는 형제를 바로 잡으라 이렇게 권면하는데, 누군가 죄에 빠지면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 잡아주고 자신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같이 성을 내고 같이 화를 내면 어떻게 화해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타협할 수 있겠어요? 어느 한 사람은 좀 양보하는 듯 온유한 자세를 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선 자신을 속이지 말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대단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이렇게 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건 자신을 속이는 것이죠. 그런 위선은 상대방을 더욱 노엽게 하고 상대방의 노기를 더욱 자극하기 마련입니다. 사실 갈라디아 교회 지도자들은 어떻게든 혼란을 수습해 보려고 했습니다. 때로는 설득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이러기도 했을 거예요. 예. 근데 교인들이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권면에 귀 기울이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그들에게 위선적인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 것이죠. 자, 다음 방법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돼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회가 닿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라, 이렇게 강조합니다. 그 선을 상대가 이해하게 되면은 서로의 짐을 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게 된다는 것이죠. 기다려라, 기다려라, 이런 얘기죠. 상대방이 내 진심을 알 때까지. 그 이전에는 상대를 노엽게 해서는 안 되겠죠. 네, 내가 참는다는 모습을 보여줘서 나쁠 것이 없어요. 국민일보에 실린 박상훈 목사의 예화가 있습니다. 어, 작은 어항 속에 금붕어 두 마리가 살고 있었는데 그 둘은 서로 미워하면서 툭하면 싸웠는데요. 어느 날 그들은 대판 싸웠고 많이 다친 금붕어가 상처를 이기지 못하고 죽고 맙니다. 자, 살아남은 한 마리는 이제 혼자서 편안하게 살 수 있을 것이라며 쾌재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며칠 뒤 그 금붕어도 죽고 맙니다. 죽은 물고기가 악취를 내면서 몸이 썩기 시작했고 그 물을 흐렸기 때문이죠. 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그런 예화입니다. 이게 바로 김민기 씨가 만든 얼마 전에 타계한 그분이 만든 작은 연못의 노래 가사와 닮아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 이 상대, 나와 갈등을 빚는 그 상대가 사라지면 여러분 온 세상에 평화가 올 것 같죠? 어? 아닙니다. 또 다른 누군가가 가시가 돼요. 예, 나하고 얼마 전까지 한편이었던 사람이, 어? 그 사람이 나한테 적대감을 표시하면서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정말 기가 막힐 일이죠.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을 또 제거하면 또 다른 누군가가 또 가시가 돼서 어, 나타납니다. 그게 내가 될 수도 있어요. 예. 자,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갈등을 봉합하기 위해서 서로 애써야 하지 않겠어요? 사람은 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한자의 사람인 한번 보십시오. 서로가 서로를 바치는 형상 아닙니까? 네. 자, 사람에게 실망할 때 내가 먼저 인내하고 계속해서 오늘 선을 쌓아서 상대방을 설득하는 그런 길, 그리스도의 길을 걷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시죠. 하나님, 다른 이들의 허물로 인해서 힘들 때가 있습니다. 타산지석으로 삼아 같은 잘못을 범하지 않게 하시고 사랑하는 마음을 잃지 않고 개선해 나가는데 협력하게 하옵소서. 또한 교회 지도자에게 은총을 내려주시어 이분들을 통해 교회가 더욱 든든하게 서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김민기 씨의 작은 연못 들으시죠? 네, 오늘 이 노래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교육국이 만드는 말씀과 삶으로 매일 아침 새벽 성서 읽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에, 여러분 오늘 수련회 즐거운 시간 가집시다. 네, 자, 수련회 함께 못하시는 분들 어, 모레 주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성서 읽기 마칩니다. 감사합니다.